어, 바쁘신 분이 여긴 어쩐 일이야? 부탁할 일이 있어서 온 건가? 주사위 한번 던져볼래? 나보다 작은 숫자가 나오면 네가 먹는 걸로. 매운맛에 익숙해진 뒤로 다른 요리는 뭔가 부족한 느낌이야. 어쩔 수 없지. 음, 솜씨가 제법인데? 하마터면 이 뇌물에 넘어갈 뻔했어. 그럭저럭 괜찮아. 정원도 예쁘고 멀리 보이는 경치도 운치 있어. 음, 휴가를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네. 그야 당연히 내 집에서지. 다만 집이 성 밖에 있어서 엄청 조용해. <laughs> 그 눈빛을 보니 내가 엄청난 부자여서 사는 곳에 대해 아주 까다롭다는 소문을 들은 건 아니겠지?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. 소문은 더더욱 그렇지. 맞아. 처음부터 이런 대답을 했어야지. 아주 좋아. 시내에서 멀리 살수록 땡땡이 칠 명분이 더 많이 생기잖아. 산길이 막혔다든지 도중에 보물 사냥단을 만났다든지 말이야. 게다가 사람 많은 곳에 살면 내 행적을 들키기 마련이고 타깃을 조사할 때 불필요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. 그나저나 여긴 내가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어서 예비 거점으로 쓰기 딱이겠는데? 잠깐 빌려도 괜찮지? 좋아. 좋은 차를 마시며 고요함을 만끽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되지. 참, 너랑 친한 그 소홍제 우진군도 차를 좋아하던데 그녀가 소장하고 있는 차로 날 대접해주지 않을래? <laughs> 장난이야. 이미 좋은 차를 대접받았어. 서로 말도 잘 통하더라고. 순조로운 대화를 이끌어가려면 주제 선택을 잘해야 한단다. 너랑은 타깃을 쫓는 기술과 매복할 때 주의할 점, 정보원과 감시 인원을 키우는 원칙에 대해서 말하면 되겠네. <laughs> 별 의미 없는 주제를 이야기하고 싶다면 그것도 환영이야. 너도 알다시피 역할 연기는 내 특기거든. 하지만 너랑 가치 있는 대화를 나누려면 그런 주제밖에 없는 것 같네.
내 지식은 천암군 척후 부대의 비법과 상업계 경험을 바탕으로 얻어낸 것들이야. 외국 조직의 경험도 다수 포함돼 있지. 너도 알아두면 언젠가는 쓸 수 있을 거야. 미리 배워두면 전문가한테 당할 일도 없을 거고. 아무튼 이 분야에 관해서 더 배우고 싶다면 언제든지 날 찾아와. 제대로 가르쳐줄게. 지금 쉬는 시간이지? 그럼 머리 안 써도 되는 일을 하자고. 아, 마침 주사위가 있는데 간단한 게임이나 해볼까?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에 따라 진실 게임할 사람을 정하는 거야. 만약 일삼오가 나오면 네가 진실을 말하는 거지. 나한테 다른 사람이 절대 알면 안 되는 비밀을 하나 말하는 거야. 이사육이 나오면 나도 너에게 비슷한 정도의 비밀을 말해주는 거지. 나한테 아직 못해주는 말이 있나 보구나. 하지만 합격이야. 중요한 파트너라고 해도 마지막 한 수를 남겨두다니 오히려 안심이야. 언젠가 너도 훌륭한 정보원이 될 수 있겠어. 너와 겨뤄볼 날을 기대하고 있을게. 어? 반반의 확률로 지면 손해일 수 있는데 그래도 계속한다고? 아니면 내 비밀을 알아내기 위해 도박하는 건가? 재밌네. 원래는 몰래 속임수를 쓰려고 했는데 나도 기대가 되는걸? <laughs> 그럼 바로 첫 번째 게임을 시작하자. 그래, 잘 자. 난 할 일이 좀 남았어. 지금이 머리가 제일 잘 돌아갈 시간이거든. 흩어진 단서의 조각을 정리하기 딱이지. 음, 이른 시간인데도 기운이 넘쳐 보이네. 별일 없어 보이니까 난 조금만 더 잘게. 정보원한테서 연락이 왔어. 또 새로운 변수가 생긴 모양이야.